친윤 정치검사들의 쿠데타적 항명이 참으로 가관입니다. 그들은 어쩌면 예나 지금이나 조금도 변하지 않습니까? 여전히 자신들이 법 위에 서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일 심 재판에서 자신들의 미, 민낯이 그렇게 처참하게 드러났는데도 무엇이 그렇게 당당합니까? 조작에 가까운 정치기소를 해놓고 허술한 논리와 증거가 법정에서 철저하게 무너지는, 무너졌는데도 부끄러운지도 모릅니다. 검찰이 기계적 항소권의 남용을 자제한 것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들의 항명은 강백신 검사를 주축으로 하는 한 줌도 안 되는 정치 검사들이 국민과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들이 하는 행태가 공무원의 정치 중립 위반이라는 거 알고는 계시죠? 의견을 개진하려면 내부에서 우선 거론하고 조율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입맛에 맞거나 강압적인 정부에는 한 소리도 못하는 자들이 마치 뭐라도 된 듯 나대고 있습니다. 그러한 행태가 바로 당신들이 정치 검찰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 사안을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정치검찰의 항명과 조작기소 의혹을 반드시 진상규명할 겁니다. 이재명 정부의 민주당은 당신들이 이전에 생각했던 과거의 민주당과 다르다는 것을 이번에 보여드립니다. 국정조사, 청문회, 특검 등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당신들이 어떤 행위를 했는지 밝혀보겠습니다. 강백신 검사는, 검사 등은 내부 의사결정 과정을 시간대별로 공개하며 자신의 항명을 마치 정의로운 소신인 양 포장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좋습니다. 강백신 검사 방식대로 한번 이번에 국정조사, 청문회, 특검 등에서 그 방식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게, 보고자 제안합니다. 대장동과 대북 송금, 검찰 수사의 보고와 의사결정, 지시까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모두 확인하고 따져봅시다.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한 수사와 영장 청구 등 전 과정에서 윤석열과 친윤 검사들이 어떻게 개입했는지 당신들의 방식대로 한번 철저히 따져보고 밝혀봅시다.
정치검찰의 저항, 이번에는 철저하게 분쇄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끝까지 진실을 밝히고 국민 앞에 정의를 세우겠습니다. 윤석열의 제이의 내란 기도가 사실로 드러, 드러났습니다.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를 의결했는데도 윤석열은 미국의 계엄 정당화와 지지를 요청하는 외교 공문을 보냈습니다. 외교부 공무원이 옷을 벗겠다며 거부했지만 대통령실은 김태효 등 결재 라인을 총동원해서 강행한 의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아스팔트 극우 선동용으로 활용했습니다. 윤석열은 미국이 자신을 구하러 온다는 망상을 퍼뜨리며 탄핵 반대와 내란 옹호를 선동했습니다. 이것은 국격 훼손을 넘어선 제이의 내란 시도입니다. 국가 권력을 사적 규명과 범죄 은폐에 동원한 중대범죄입니다. 민주당은 특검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의 책임을 반드시 규명해야 됩니다. 친윤 검사들에게도 경고합니다. 윤석열을 추앙하며 윤석열, 김건희의 범죄를 덮고 국가와 국민을, 국민을 배신한 죄, 그 죄에 대해서 남은 인생 반성하며 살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친윤 검사들과 내란 세력 모두를 단호하게 심판해서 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제대로 회복하겠습니다.